이더리움 지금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 흐름 놓치신다면 단기 수익은 그냥 지나치실 수밖에 없는데요. 하락 추세 속에서도 매수 타점은 늘 한 번씩 오고 있습니다. 오늘 딱 그 자리가 여기서 나오게 되었고 실제로 반응이 시작된 흐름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타이밍 한 발 빠르게 확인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의 단기 반등 흐름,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왜 진입 타점이 만들어졌는지 제가 이에 대한 내용들을 논리적으로 하나씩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매번 기회를 지나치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보시면서 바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두시고 나중에 마음 바뀌시면 언제든지 취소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점만큼은 반드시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저희가 지난 과거 흐름 먼저 살펴봐야겠죠. 어제 예상보다 부진했던 고용 보고서가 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다시금 상승시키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대감을 반영하듯 증시는 장 초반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시장의 상승 동력을 유지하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었다. 왜냐? 동시에 경기 둔화 우려를 자극하게 되면서 투자 심리가 또 한번 압박당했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흐름들은 차트상만으로도 예측을 할 수 있었죠. 어제 영상 통해서 비트코인 이치모쿠 구름대 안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만약에 구름대 상단선을 돌파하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일단 전고점 부근이었던 113.4K 여기까지는 단기적인 상승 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여기를 뚫고 올라서서 지지받는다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는 만큼 이 부분에서 강력한 저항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 차트 상황 어땠죠? 정확하게 113.4K 부근까지 상승하고 딱 여기서 저항받으면서 하락으로 다시 전환이 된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이더리움은 이러한 비트코인의 흐름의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설명드렸는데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 이더리움 역시도 단기적인 반등 일으킬 수 있었지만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게 되니 이더리움은 훨씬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도 딱 제가 짚어드렸던 전고점 구간 여기서 저항을 받았던 모습 확인되시죠? 자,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어제 우리 이 흐름 예상했나요? 못했나요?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 맞춰서 저희가 함께 전략도 준비를 했었고 어제 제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전략대로만 따라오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단기적인 상승장 안에서도 수익까지 야무지게 챙겨서 나오실 수 있었는데, 자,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 위해서 어떤 전략이 소개되었는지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이 노란 색깔 매물대 이 부근이 4,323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요 FVG의 상단선 이 부근이 4,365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한 뒤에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안내 드렸습니다. 자, 저희가 아까 실시간 차트 상황은 확인했는데 이에 맞춘 대응 안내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도 함께 확인해 봐야겠죠. 자, 어제 오후 3시 45분경 제가 말씀드렸던 1차 진입가 부근, 그 매물대가 FVG 하단선과도 겹쳐있던 거 확인 가능하셨죠? 따라서 이 부분에서 가격 지지받고 움직이는 거 확인되자마자 여러분들께 진입 신호 안내 드렸고요. 저 역시도 계속해서 실시간 모니터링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안정적으로 매수세 치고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곧바로 FVG 상단선까지 가격 올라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얼마 지나지 않은 4시 16분경 절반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50% 먼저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 도와드릴 수 있었고요. 자, 그런데 이후에도 상승 모멘텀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 물론 중간에 약간의 하락세 등장하긴 했었지만 곧바로 이 하락 채널 상단선에서 다시 지지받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이후에 꾸준히 매수세 받쳐주면서 쭉 상승하는 모습 지켜보다 전고점 부근에 도달을 하게 되었을 때 바로 소통방 통해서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100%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까지 연결시킬 수 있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기준선들을 얼마나 명확하게 세워두는지가 중요한지 여러분들께서도 조금 체감이 되시죠? 이러한 기준선들이 명확하게 세워져 있을 때 여기를 넘지 못했을 때 빠르게 익절을 한다든지 혹은 내가 큰 손해를 보지 않는 선에서 빠르게 정리를 할 수 있다든지 이렇게 유연하게 상황을 조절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엇보다 이 기준선들을 찾고 내가 세워놨던 기준에 못 미쳤을 때 빠르게 내가 가진 포지션들을 정리해내는 게 매매에서 무엇보다 중요하다. 자, 아무튼간에 어제 제 전략대로 잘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번에도 또 한 번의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는데요. 자, 수익 가져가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인사이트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구간, 이번 단기 반등 시작되는 진짜 핵심 자리입니다. 따라서 그냥 지나치신다면 정말 큰 후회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어제 하루 동안 이더리움은 잠깐의 반등 이후 급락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오전에 미국 고용지표가 약하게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시장 전체는 당연스럽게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승하게 되니까 이에 따른 긍정적인 시그널들에 반응할 수밖에 없었는데, 한마디로 지금 9월달 FOMC가 가까워지게 되면서 이 연준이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기대 심리가 상승을 촉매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곧바로 주식시장이 하락하게 되면서 이 상승은 얼마 가지 못하게 되고 이더리움은 특히나 몇 분 만에 거의 한 4%씩 하락한 거대한 매도 압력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줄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주말장이 들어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만큼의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큰 거래량이 나와줄 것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 않은데, 어찌되었건 지금 이더리움의 상황만 딱 놓고 본다면은 이 하락 채널의 상단선과 상승 채널의 중단선 사이에 끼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
따라서 여기서 어느 채널이 더 강력하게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이더리움이 이대로 거래량은 적더라도 상승 흐름을 타고 움직여줄지 아니면 이대로 하락 흐름을 이어가게 될지가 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물론 이 흐름을 결정짓는 것은 비트코인의 흐름이 가장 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4시간봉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해주고 있는 111.6K 이 부분에서 또 한 번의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여기서 이치모쿠를 한번 켜봤을 때 현재 이치모쿠 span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여기를 뚫고 올라서 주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 설령 만약 여기를 뚫고 올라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지금 지지받고 있는 부분에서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아서 이대로 옆으로 가격이 밀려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구름대가 얇아지는 부분에서 밖으로 벗어날 수 있게 되고, 따라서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강력한 지지로 작용해줄 확률이 높겠죠. 따라서 이대로 뚫고 올라가 준다면은 단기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여기서 안정적으로 횡보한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 역시도 분홍색깔 상승 채널을 타고 움직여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현재 지지받고 있는 이 구간에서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더리움 역시도 하락 추세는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에 맞춘 상황들에 대비해서 모든 전략들을 또 한번 꼼꼼히 준비를 해둬야 되는데요. 지금 결국에는 이 금리 인하 발표 전에 다음 주에 있을 CPI 발표, 이 지표가 어떻게 발표되느냐에 따라서 가장 큰 방향성이 정해질 것으로 보이고, 그 전까지는 아마 우리가 기대하는 방향성이라기보다는 계속해서 지금 같은 단기적인 하락과 상승이 반복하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변동성을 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에 따른 전략들을 모두 다 착실하게 준비해둬야 된다. 그래야만 저희가 본격적인 흐름이 왔을 때 그동안 내시들을 잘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 흐름 올라탈 수 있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러한 변동성들 안에서 내가 손해를 봤다, 여기서 큰 낭패를 봤다라고 한다라면은 우리가 기다렸던 본격적인 흐름이 다가왔을 때 저희는 그저 손 놓고 보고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전략들 꼼꼼하게 메모 부탁드리면서, 자, 따라서 이더리움의 단기 반등 시나리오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진입가, 이 분홍색깔 점선 부근, 이 부근인 4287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요 FVG의 하단선, 이 부근인 4321달러 부근에서 저항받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여기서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FVG의 중단선, 이 부근인 4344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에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하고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등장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들어가 주셔야 된다. 따라서 2차 진입가는 전 저점 구간, 이 구간인 4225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2차 진입, 3차 진입가는 order block의 상단선, 이 부근인 4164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3차 진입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추가 매수가가 체결된 이후에는 이에 맞춰서 목표가를 변경해줘야 되는데 변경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 꼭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저는 한 방에 인생을 바꾸는 그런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로지 지키고 있는 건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계좌 만들기. 이 두 가지가 제가 지키고 있는 철칙이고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전략의 핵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절대 아무나 못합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욕심을 내게 되고 결국에는 이 욕심이 화를 불러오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욕심들을 다 누르고 계속해서 이러한 철칙들을 지키면서 매매를 해왔고 지금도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똑같이 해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서 야, 저걸 어떻게 참아, 대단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제가 실제로 거래하고 있는 업비트 거래소 창이고요. 이번 수익은 지난 8월 한 달 동안 제가 업비트로만 딱 수익을 냈던 수익 내역입니다. 자, 이번에도 투자 원금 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최종 수익은 3,250만 원, 총 수익률 323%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만에 무려 1,000만 원에서 3,200만 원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그냥 장난도 우연도 절대 아닙니다. 진짜 실전으로 제 계좌에서 나온 숫자이고 이걸 보시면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한 달 만에 3배를 넘게 불리냐, 이건 그냥 운이 좋은 거다, 뭐 거짓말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그냥 운이 아니고 하나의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매일매일 반복해서 매매해온 방식의 결과이고 무슨 대박 종목 하나 잘 잡아서 여기다가 올인해서 나온 결과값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무조건적으로 지키고 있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그리고 이러한 원칙들을 기준으로 세운 타점 진입, 여기에 더불어서 기술적 반등 구간 포착까지 이 시장의 맥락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이걸 한 달 내내 반복을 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사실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이런 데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그냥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책임하게 아, 뭐 이 코인은 올라간다, 여기서는 조금만 더 홀딩 해보자, 이런 말씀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완벽한 매수 시점 안내 드리면서 철저한 리스크 관리 위해서 동시에 비중 안내 함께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의 리스크 관리로 손절 라인과 청산 타점까지 정확하게 기준 잡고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숫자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시죠? 저는 정말로 이 8월 전체 단 한 주도 쉬지 않고 쌓은 실매매 성과, 이거 지금 거짓 없이 그리고 숨김 없이 그냥 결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저를 믿고 한 번만 따라와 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소통방 통해서 매일 아침 시장 브리핑 받아가고 계시고 여기에 타점 안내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지표도 따로 받아가시면서 실제로 제가 트레이딩뷰에 적용해놨던 추세선들 여러분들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실 수 있게끔 그런 링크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이 소통방은 어떻게 입장하냐고요? 입장 방법 역시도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창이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만약 PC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인증코드란에 홈런 두 글자 입력돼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편하게 신청해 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나는 PC를 타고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 신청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 두었으니까요. 이 휴대폰 번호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PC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예전에 코린이었습니다. 근데 이 원칙들을 지켜나가고 나만의 전략들을 세워가면서 매매를 시작하다 보니까 계좌가 이렇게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절대 운이 아니에요. 실력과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오시면은 안정적으로 내 계좌를 우상향시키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바로 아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홈런 두 글자 보내시고 계좌를 쉽게 빠르고 불리는 길에 올라타세요.
자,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트가 이치모쿠 상단선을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상승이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른 단기 상승 시나리오 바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우선 진입가 이 하늘색깔 채널의 상단선 이 부근인 4,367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전 고점 부근 이 부근인 4,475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전략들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나 놓친 부분 없으신지 다시 한 번 더 체크 부탁드리고요.
자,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10% 이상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는 지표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정해서 무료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표는 제가 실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입니다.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든 지표이죠. 이 지표를 적용하신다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에서 이렇게 진입을 안내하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진입과 청산 타이밍이 눈에 보이게 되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게 되는데, 근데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 트레이딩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딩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걱정 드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정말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구글 아이디만 있으시다면 one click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고 신청만 주신다면 제가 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 트레이딩뷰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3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내가 직접 매매에 참여하게 되면서 도대체 왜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팔았는지 이 지표와 함께 복귀하면서 매매 실력도 같이 올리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수익, 그리고 공부, 여기에 더불어 실력 향상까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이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그냥 아무데나 짚어서 대충 이 수익률을 한번 체크해 본 건데, 만약에 지표대로 내가 진입을 해서 매도를 했다면은 총 현물 기준 41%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표가 얼마나 신뢰성이 높은지 단번에 눈에 보이시죠? 그런데요, 세희님. 그래서 이 지표 대체 어떻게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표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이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창으로 자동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시고 바로 옆에 자동 매매 지표만 추가해서 전송해 주신다면은 신청은 끝! PC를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상단 인증코드란에서 홈런 두 글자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체크해 주신 다음에 자동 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 매매 지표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나는 PC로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번호 통해서 문자로 홈런과 함께 자동매매 지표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연락드려서 이 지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원래 이 지표는 유료 지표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중이고 한정적으로 배포하고 있는 지표라 신청이 몰리게 된다면 바로 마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지표 덕분에 제 주변에 코인을 막 시작하신 분들께서도 빠르게 계좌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진짜 타이밍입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늦지 않게 링크 통해서 신청해서 이 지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결국에 이 주말장 동안에는 저희가 기대했던 흐름과는 확실히 못 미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변동성들 그냥 무시하셨다가는 여러분들 정말 큰 낭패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전략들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